진짜야? 응. 간다.
건너.
간다.
형아 학교 잘 갔다 와.
응, 학교 잘 갔다. 저, 저, 뛴다, 뛴다.
뛴다, 뛴다.
뛴다.
끝나, 끝나.
아, 건너갔다.
끝나가.
응.
응.
아, 다 보니까 좋네.
아.
건너갔다. 어떻게 된 거야? 안 건너갔어?
간다, 간다.
그냥 가버렸네, 저기? 저기 가지?
응. 네.
손 안 들고 그냥 가네, 종아?
어, 들어봐야 되는데.
저 이제 쳐다본다. 이제 쳐다보지?
우리는 위에 있는데 항아리 밑에 있고.
응, 형아는 밑에 있고.
우리는 위에 있고.
어떻게 된 거야? 저기서 들어갔나, 지금? 저기 들어가잖아, 저. 뒤로 돌아다 보잖아. 들어가서.